와, 즐거워!
신나요.
뭐라 생각하니? 너무 시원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속의 백만송이에요.
저희도 오늘 또 왔어요.
<laughs> 가평 연인산 계곡 트레킹에 왔어요. 그럼 같이 가요. Go go! 아! 오늘은 가평 용추계곡을 갈 예정이에요. 서울에서 1시간밖에 안 걸려서 접근성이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와, 날씨가 대박인데?
굉장히 더워요. 아주 계곡 들어가기 딱 좋은 날씨.
저희 직원님께서 계곡이 아니면 출연 의사가 없으심을 밝히셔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그럼 등산 가도 돼?
가도 돼.
나 혼자?
어, 언니 가도 돼. <laughs>
제가 예전에 연인산 올라간 적이 있었는데 올라가는 길은 그냥 그렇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찾아보니까 용추계곡 트레킹을 통해서 또 올라가는 길이 있더라고요. 일단 지금 여기 가평 잣시장인데 먹을 것 좀 사서 올라가려고 합니다.
야.
가자! 지금 용추계곡 주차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계곡은 엄청 잘 돼 있는데 비해서 주차 공간은 좀 협소한 편인 것 같아요. 조금 더 올라가면 용추쉼터 임시 주차장이 있다고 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 없으면 유료 주차장이라서 다시 내려와서 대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주말에는 좀 주차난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길 되게 예쁘다. 와, 여러분 나도 곧 같이 놀아요. 안녕. 와, 평일인데 사람이 진짜 많아. 자리 있어? 자리 없으면 내려가야 돼. 젤리, 그리고 얼음물, 디저트. 지금 용추 버스 종점에서 쭉 계곡길을 따라서 계곡 트레킹을 할 예정인데요. 여기서 연인산 정상까지 올라가면 왕복 20km로 약 10시간 정도 소요돼요. 보통 계곡 트레킹을 하러 오시는 분들은 1곡에서 9곡까지 계곡 트레킹 위주로 많이 오시고요. 여기서도 사실 계곡이 계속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중간에 마음에 드는 시점에서 원점 회귀를 하기도 합니다. 쭉 트레킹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용추 쉼터에 주차를 했는데 요 바로 앞에 유료 주차장이 있어요. 성수기는 이제 2만 원이라고 하는데 사실 연인산이 교통도 되게 잘 돼 있는 편이거든요. 가평터미널에서 버스로 30분 그리고 택시 타면 10분 만에 올 수 있어서 성수기 때는 차라리 차를 안 가져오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아까 요 앞에 보니까 물놀이하는 인파도 이 입구에서부터 되게 많더라고요. 물소리도 지금 되게 잘 들려서 쭉 가보도록 할게요.
와, 대박이야.
대박인데?
뛰어들어.
가봐.
겁쟁이라 못해. <laughs>
<laughs> 초입부터 용추계곡길이 쭉 이어지는데요. 한 2km 정도는 이렇게 시멘트길을 가다가 그 뒤부터 본격 트레킹길이 나온다고 해요. 근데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너무 멋있는데?
와.
이제 여기서 1곡, 2곡, 3곡, 4곡, 9곡까지 있는데 중간에 징검다리 있는 포인트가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그럼 가볼게요. 와, 너무 좋아.
이게 바로 내가 바라던 트레킹이야. <laughs> 이게 진짜 트레킹이야. <laughs> 신나요, 신나요. 여기는 진짜 시원한데? 뒤에서 진짜 바람이 이렇게 불어.
다 둘러싸여 있어서 맹풍골이라는데 굉장히 시원합니다. 아까 초입에 더 올라가면 주차 공간이 없다고 적혀있긴 했는데 중간중간 소량의 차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있으니까 혹시 왔다가 주차 공간이 없으신 분들은 한번 올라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웃으면서 계곡길을 걷다 보니 벌써 3곡에 도착을 했는데요. 용추계곡은 여기 용이 누워있는 모양처럼 용을 닮았다 해서 붙은 이름이라고 해요. 나머지 4곡으로 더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시원해. 어머머머머머, 다람쥐! 여기 완전 자연이다. 너무 좋아, 너무 귀여워.
방금 여기서 문제. 어머할 때 뭐를 몇 번을 과연 <laughs> 했을까요?
어머머머머머, 오늘도 수영은 글렀어?
여기 그늘이라서 그럴 수도 있어.
응. 아, 너무 차가운데? 아, 물살이 센데 생각보다? 그러네. 다시 돌아가. 다시 후퇴. 이게 팔봉산과 연인산 부근에서 발원을 해서 상류 쪽은 좀 물살이 세고 하류 쪽이 약간 잔잔한 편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까 하류 쪽에서 사람들이 많이 놀고 있었는데 저희는 트레킹 길이 궁금해서 올라오다 보니까 물살이 좀 꽤나 센 편인데요. 오늘도 그녀의 수영은 이렇게 무산이 되는 것인가.
폭포에서의 물에 들어가지 못했던 그 날이 갑자기 머리를 스쳐가면서
너무 차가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드세요.
감사합니다.
랄랄랄랄라. 근데 여기도 역시나 날파리가 많습니다. 오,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어? 행복해?
신나요.
진짜 너무 시원하고 좋은데 딱 하나 아쉬운 게 여기서 맥주를 마시면 얼마나 행복할까. 계곡 트레킹이라 아쉽게도 안전상 저희가 마실 순 없지만 내려가자마자 나는 캬 할 거야.
난 집 가서 먹어야 되는데.
응, 같이 집 가서 먹으면 되지.
그치?
응.
혼자 먼저 마시면 안 된다? <laughs>
<laughs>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일단. 고고.
와.
와.
오곡 코코볼. <laughs> 볼 한 개인가? 코볼 두 개인가? 코코볼 세 개인가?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다섯 개면?
오고 신났네.
네, 여기도 날파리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laughs>
나 여름은 어쩔 수 없나 봐.
진짜 하지 말랬지. 하지 말랬지. <laughs> 언니. <laughs> 진짜 멋있다.
날벌레? 난 네가 무섭지 않아.
와, 진짜 멋있다.
내 눈에 들어오고 싶니? <laughs> 들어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
진짜 멋있다. 와, 수수당당.
와, 야, 대박, 대박.
와, 와.
진짜 커. 언니 그만하고 멋있겠는데.
진짜. 표정 봤어?
어. 이러고 다니던데? <laughs> 진짜 멋있다. 진짜 맑다.
우와.
나는 계곡 트레킹 이제 그만하고 싶어. 난 산에 가고 싶어.
자, 이거 자를게요. 다시 갈게요.
아, 잘려요?
네네. 다시 갈게요.
<laughs> 나는 백채한테 끌려왔어.
다시. 네, 이것도 자를게요. 다시 갈게요.
너무 좋습니다. 산 좋고 물 좋고 재미와 함께해서 정말 즐겁습니다.
이거 컷인가요?
<laughs> 좋아요.
감독님?
컷.
저 들어가야 되나요 또?
네, 컷.
방금 억지로 끌려서 들어가는 거 찍었는데 감독님께서 초점을 못 맞추셔가지고 저 다시 입수시키시거든요.
자, 이거 다시 자르고 다시 들어갈게요.
<laughs> 이거 악덕 감독 아닌가요? 감독님 이거 꼭 해야 되나요? 또 입수
아니야, 살짝만 놓으세요. 살짝만.
살짝만 돌아야 되나요?
살짝만, 살짝. 수영아.
우와, 너무 즐거운데? 뭐야, 너무 즐거운데? <laughs> 너무 즐거운데? 잠시 떠내려가는 기분 되게 좋았는데?
와, 즐거워! 즐거워! <laughs> 너도 해볼래? 아, 너무 즐거워. 워터 슬라이드처럼 쭉 가. 해봐, 제이.
이게
이렇게 너도 물에 들어가게 될 것이야. 아, 재밌어. 빨리 가봐.
아니 잠깐만, 잠깐 밀지 마봐, 밀지 마.
빨리 가봐. 아, 빨리 가봐. 밀지 마. 뭐야? 감독님 뭐야? 빨리 들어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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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천천히 들어갈게, 천천히. 아, 잠깐만. 천천히 들어갈게, 잠깐만. 와, 진짜 차가워, 물이. 들어가?
네, 가세요. 한번, 아니, 그거 아니잖아.
아, 와, 와. 근데 진짜 재밌다.
한 번만 다시.
너무너무 추운데 재밌다.
그치?
저 가요.
네, 시작!
와.
감독님 하찮으세요.
언니 어떻게 끝까지 떴어? 나는 힘이 빡 들어가가지고 그런가?
나 다시 한번 해볼게.
어.
우와, 너무 시원해! 너무 좋은데? 저 계곡 트레킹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와, 언니 잘 뜬다.
나 멋있어?
어.
나 배영하는 사람 같아?
어.
<laughs>
뭐야, 물 들어간 거야? 힙업했어요.
힙업은 여기로 문의하세요. <laughs> 힙업은 연인산. 드디어 물놀이를 했어.
야! <laughs> 진짜 드디어 해서 너무 좋아요.
우와, 1등 다시 바뀌었나요?
1등 원래부터 용추계곡이야. <laughs>
양산 귀 막아! <laughs> 저희가 있던 곳은 육곡 바로 옆이었고요. 지금 트레킹한 지 1시간 정도 됐는데 이쯤 올라오니까 사람도 없어서 훨씬 좋더라고요. 초입도 좋지만 이렇게 계곡길을 시원하게 걸으면서 마음에 드는 계곡에서 피서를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작점에서 2.7km 정도 걸어왔고요. 여기서부터는 명품 계곡길이 나눠지는데요. 1구간, 2구간, 3구간을 지나면 연인산 정상까지도 이어지기도 해요. 그럼 가볼게요. 고고!
이쁘다. 출입 금지네. 가지 말아야겠다. <laughs> 다시 돌아가야겠다.
혹시 양심 없어? 가기 싫어? 징검다리! 야, 완전 꿀잼인데? 근데, 그니까.
진짜 멋있어.
근데 여기 이제 계단이 없어.
어? 그럼 어떡해. 내가 잡아줄까?
나 가자. 야, 위험해. 조심해. 아, 미끄럽다. 오! 와. 잘했어. 재밌다, 그치?
응.
드디어 숲길에 들어왔어요. 역시 난 이런 길에 있어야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 나 마음에 쏙 들어.
난 저 징검다리 너무 마음에 들었어.
그치? 되게 재밌더라.
어.
와, 저 징검다리 또 있어.
너무, 우와.
오늘 평일인데 생각보다 단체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
우리 또래는 한 명도 못 봤어.
맞아.
중년분들이 단체로 많이 오시는데 확실히 여기는 혼자나 두 명이서보다는 단체로 오면 올수록 더 재밌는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등산을 하면서 약간 안타까운 순간들이 더 젊을 때 많이 와야 되는데 아직 우리 나이 또래들은 그 재미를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너도 와보니까 진짜 좋지 않아?
너무 좋은데 밑에서 너무 계곡이 유혹을 했어. 계곡 잘못이야.
만약에 너가 그냥 여기 왔으면 밑에서 물놀이 하다가 갔을 거잖아.
응. 맞아.
근데 이렇게 걸어보니까 어때?
그늘이 많아서 안 더워서 너무 걷기에 좋아.
또 여기가 잣나무로 굉장히 유명해요. 그래서 연인산이 올라가는 길에도 나무가 자욱해서 사실 등산을 할 때는 뭔가 시야가 막힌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아쉬웠는데 여기 오니까 계곡이랑 나무랑 어우러져서 너무너무 시원해서 대만족이고요. 여기 또 데크가 보이는데 헉, 폭포가 흐르네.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하나, 둘, 셋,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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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드디어 팔곡에 도착했고요. 여기는 거북이가 놀던 계곡이라고 해요.
너무 야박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그러니까 물놀이 한 번 했다고.
좀만 잘못하면 다 바위가 되어버려가지고 조금 너무 야박하다.
<laughs> 그래 다시. 이게 거북이 바위인가? 아니 근데 이거는 좀 그렇다. 왜냐면 우리 저번에 옥녀폭포 봤을 때는 옥녀랑 병광세가 거기에서 사랑을 나눴대. 근데 함부로 신성한 자연에서 사랑을 나누면 그거 좀 혼날만 한데 여기 거북이는 수영만 했는데 <laughs> 돌로 만들었대.
아, 다들 너무해.
<laughs> 너무해 진짜.
<laughs> 그냥 우와.
와, 근데 거북이가 잘못했네.
왜?
너무 위험하잖아. 옥황상제 거북이를 사랑한 걸 수도 있어. 이거 봐. 되게 위험해.
너무 좋다. 여기는 계곡, 이쪽으로는 나무가 완전 무성하고. 와, 너 여기 무서워할 것 같아.
그래?
바로 밑에가 계곡이야. 자, 드디어 징검다리를 건너면 이제 구곡까지 다 왔고요. 여기까지는 2시간 반 정도 소요됐어요. 왕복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더 늦어지기 전에 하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이 징검다리가 바로 여기가 이렇게 물인 게 너무 시원하고 좋거든요. 근데 저 겁쟁이는 오지 못했어요. 여러분이 함께 제 손을 잡고 지금 오신 거고요. 또 계곡 트레킹은 좀 위험한 곳들이 많은데 굉장히 정비가 잘 되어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초입이 너무 정비가 잘 된 건 살짝 아쉽긴 했지만 남녀노소 누구나 올 수 있다는 점은 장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출렁다리 빼고 너무너무 멋있었어요. <laughs> 차 여기에 댈걸.
<laughs> 여기 이렇게 초입에 좀 주차 공간이 있고요. 저희는 좀 더 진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와, 벌레 진짜 많아. 하산 완료!
완료!
총 7.5km 정도로 왕복 4시간 정도 소요되었어요.
정말 내가 생각하고 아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트레킹 코스여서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벌레가 너무 많아.
그러니까 진짜 벌레 너무 많아서 얼른 차로 도망가자. 빨리 와. 후다다닥 도망쳐 나왔고 옷도 갈아입었고요. 오늘의 하산 맛집은 집으로 정했고요. 그럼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전운전 부탁드려요.
네. <laughs> 고고.
가보자. 고고. 맛있겠다. 와, 진짜 푸짐한데?
와, 대박이다. 회도 엄청 많아.
뭐야, 왜 니네끼리만 먹어?
짠!
뭐야, 이거 뭐 이렇게 맛있어? 어디서 파는 거야?
<laughs> 진짜 광고하는 사람 같다. 오늘은 광고로 소개를 하지만 원래 써머스비를 인위적으로 달지 않고 사과의 과즙 같은 그런 단맛이라서 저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너무 맛있네.
엄마도 궁금하지?
별로
엄마도 한번 마셔봐.
완전 맛있어.
그치? 그냥 약간 진짜 사과 단맛.
한 모금만 더. <laughs> 진짜 맛있어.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어.
귀여워.
안돼, 안돼! 이러는 거 아니야?
도수는 똑같잖아.
어, 4.5도야.
그럼 당연히 이걸 마셔야지.
<laughs>
내가 생각한 게 아빠는 평소에 맛있는 거 먹으면 괜찮네 이러고 말아가지고 맛있다는 말이 어색한 거야.
맞아. 근데 엄마는 조금 맛있어도 너무 맛있어!
너무
오늘 저희의 계곡 트레킹 지원해주신 써머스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아빠도 인사해줘. 여기 구독자분들에게.
써머비
써머스비야.
아주 그냥 죽여주네요.
<laughs> 뭐야? 아니 구독자분한테 인사하라니까.
다음에 또 볼게요.
<laughs>
나 마실래.